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다니란 동네에서 나왔어요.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한 오 리 되는 곳입니다. 한 이 킬로미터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삼십 분 정도면 예루살렘 성에 들어와서 일을 보고 또 삼십 분을 걸어서 집으로 돌아가는 곳입니다. 마치 딱 그럴만해요. 그죠? 이 킬로미터 정도는. 천천히 가도 삼십 분 가니까. 그래서 베다니에서 이제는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데 그 길가에 우리나라 시골에 가면 옛날 우리 어렸을 때 보면 포플라나무가 있고 또 여러 나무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는 이스라엘 나라는 무화과나무를 심어놨어요. 길가에다가. 근데 예수님께서 배가 고프셨어요. 근데 가시면서 쭈루루루 나무들이 서 있는데 그중에 한 나무를 딱 보더니 나무 가지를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열매가 없어요. 근데 성경 말하기는 아직 때가 안 됐다 그랬어요. 아직. 무화과를 따 먹을 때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맨침 이맨침 크게 가잖아요. 근데 보더니 딱 보시더니 잎사귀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직 열매가 날 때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무를 보고 한 말이 앞으로 영원히 사람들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영원히 네게서 사람이 나무를 따먹지 못하리라. 뭐예요? 죽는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자들이 씩 그냥 귀 넘어 듣고 지나갔어요. 그리고 성에 들어가서 시내에 들어가 이를 보고 해가 질 때 저물매 매양 저물매 해가 저물어 가매 성 밖으로 나가서 어디로 가요? 베다니로 다시 돌아가는 그 길이었어요. 다시 되돌아가는 길에 양쪽에 쫙 무화과나무가 가로수가 있는데 가다 보니까 한 나무가 머리부터 밑에서 또 위에까지 하얗게 말라죽어 있어요. 다른 나무들은 파랗게, 무화과나무 보셨죠? 얼마나 잎이 파래요. 두껍고 파랗고 크고 참 보기 좋아요. 근데 한 나무가 하얗게 말라죽어 있어요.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어? 아침에 주님 하신 말씀인데? 아침, 저희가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나무가 뿌리로 마른 것을 보고, 응? 베드로가 생각이 나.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선생님 보시옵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바짝 말라 죽어버렸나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을 믿으라. 저를 보세요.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 하는 말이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기적을 창조한다는 거예요. 한참 봄이 돼서 열심히 무화과나무가 잘 커나가는데 그, 그 나무가 그냥 말아마다 다 죽었어요. 이 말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라 이 말이에요. 본문의 원문의 뜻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라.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말을 해라. 그리하면 기적이 나타나리라.
아멘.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도 기도했고 우리들도 기도했는데 그 기도 응답이 없어요. 그 믿음이 나에게서 나와서 그래요. 나에게서 나와서. 그 근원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야 돼요. 그래서 영에 보면 faith, F A I T H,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말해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믿음이 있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Believe on the Lord Jesus Christ. 예수를 믿으라. 나, 나로부터 내 마음으로부터 믿는 믿음 외에 하나님의 믿음이 떨어져요. 믿음은 다이라는 거예요. 다이 받침대. 이 받침대를 만들어놔야 하나님의 믿음이 떨어져서 우리 삶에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신약성경에는 하나님의 믿음, 내 믿음대로 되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 믿음이에요. 이것은 성령 은사. 고린도전서 십칠 장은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믿음이에요. 어떤 이는 병 고침을, 어떤 이는 방언 말하고, 어떤 방언 통역하고, 어떤 사람 영분별하며, 그런 것처럼 하나 우리 어떤 이는 믿음을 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그래서 신약 성경에 이백이십 번 이상 기록이 되어 있어요. 믿음. 믿음으로 기적을 창조해요. 믿음으로 어려움을 이겨요. 믿음으로 우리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요. 그러나 너에게서 난 믿음, 나에게서 난 믿음은 신약성경에 다섯 번밖에 없어요. 그래 신약성경의 대부분은 하나님의 난 믿음을 가질 때 우리의 삶의 기적이 나타나고 안 되는 것은 되게 하고 막힌 것을 터게 하고 닫힌 문을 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하나님으로부터 난 믿음이 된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수많이 나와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장에 믿음으로 승리한 장에 한 달에 한 번씩 나와 있어요. 사, 믿음으로 사탄을 이기고 운명을 이기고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세상을 초월해서 응? 세상을 불토같이 이기며 하나님 원하시는 영생의 삶에 참여할 수 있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주님 이어서 하는 말이에요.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남산에 들려서 인천 앞바다로 옮겨가라. 옮겨라. 그 말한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이 의심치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마음이 의심치 아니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믿음은 그냥 백 퍼센트 믿어져 버려요. 돌아서서 될까? 에이, 될까? 기도해놓고 속에서 개코 같은 소리 하네. 내 스스로 속에서 안 믿어져. 말을 해놓고 주여 믿습니다! 믿습니다. 속에서 안 믿어지네.
그런 경우 많아요. 부흥회 집회 때 하면 저 강사님이 믿습니까? 믿습니다. 믿습니다. 해놓고 돌아서면서 개코가 믿어. 속에서부터 안 믿어져요. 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주셔야 돼요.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야 돼요. 로마서 십 장 십육 절에 십팔 절에 쭉 보면은 저희가 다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가로되 우리의 주여 우리의 전한 바를 누가 믿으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믿음을 우리에게 탁 가슴에 주고 말씀 들을 때 예수께서 우리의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그때 내 병을 짊어지죠? 그러면 내 것도 짊어가네? 아멘! 믿었죠. 그러면 그 병이 그 순간 나. 근데 이것이 우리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옛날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말씀은 레마가 있고 로고스가 있고, 응? 그라페가 있고, 그라페는 다 인쇄된 신과의 말씀. 레마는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신, 예수님 오신 그 예수님 자체. 그 다음 우리에게 나에게 주신 가슴에 파고드는 하나님의 말씀 레마. 믿음도 두 가지예요. 믿음도 두 가지. 나에게서 난 믿음, 하나님 주신 믿음. 하나님 주신 믿음을 받을 때 우리의 삶 운명이 바꿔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칠 장에 봤네요. 그 칠 장에 사랑하는 자에게 성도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 주신다고 했어요. 나의 유익을 위해서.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칠 절 봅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심이라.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시면, 은사를 주시면 우리에게 유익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팔 절부터 어떤 얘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 어떤 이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 다른 얘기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믿음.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자, 내가 지금까지 목회라고 성경을 자세히 연구해 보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이 있는데 이 믿음은 기적과 삶을 창조하고 변화시키는, 자기를 아껴주는 여러 어른들에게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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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십만 이제 직장 내 몇 달 안 되니까 월급도 적지만 거기서, 거기서 뚝 떼가지고 이것저것 애모를 샀어. 사랑하는 할아버지, 부모님, 또 부족한 나까지 선물을 사서 누구에게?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람의 선물을 주는 거예요. 그죠? 그죠?
네.
우리 예수님께서도 아무에게 주겠어요?
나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 입으로만 사랑하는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은사를. 이 우리가 왜 백 명이 모였다 합시다. 백 명이 성령 충만 와서 방언을 막 해요. 그리고 생동이가 왔어. 랄랄 왔다리 갔다리 교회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다니는 사람 왔어요. 왔는데 와도 자기도 모르게 그냥 방언이 나와요. 왜? 이게 충만한 성령님 역사니까 그게 전이가 되고 동화가 돼서 그 순간 나와요. 그리고 방언해. 그리고 문 열고 딱 나가면 안 나와. 그건 하나님 주신 방언 아니에요. 휩싸여서 나온 방언이에요. 그러나 진짜 방언은 어디서든지 나와. 맘만 먹으면 어디서도 한번 나와요. 자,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선물을 줘요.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요. 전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의 선물을 주죠. 시작. 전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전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성, 성령을 주신다.
성령을 주신다.
은사를 주신다.
은사를 주신다.
믿음을 주신다.
믿음을
레마를 주신다.
레마를 주신다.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그를 구하면 만나라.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 잠언서 팔 장 이십칠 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나를 간절히 찾는 자. 전심으로 마음과 뜻과 정신 전심을 다해 하나님 찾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셔요. 믿음을 주셔요. 레마를 주셔요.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셔요. 믿음이라는 선물, 레마라는 선물. 레마를 받고 레마를 받고 믿음을 받으면 우리 삶에 기적이 나타나요. 이 레마, 믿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원이에요. 우리의 삶과 운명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자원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무나 안 줘요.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봤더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시작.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힘을 다하여 내 여호와를 사랑하라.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자원을 주시는 거예요. 하늘의 자원을 힘입어서 이 땅을 승리하고 살아가고 이 땅에서 내 자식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첫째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그를 찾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사를 선물을 주시고, 두 번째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고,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에 말을 내 하나님께서 내 마음과 내 마음을 다하고 너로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시되 사랑하게 하사. 하나님의 성령 우리가 오셔서 우리가 오늘 그 우리가 회개하면 성령 우리가 성령님 오셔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따라서 회개하고 성령 성령 받으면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리라.
회개하고 성령 받으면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우리가 진짜 회개하고 성령을 받으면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하나님을 정말 마음과 뜻과 정성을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우리를 주장해 주장해 주시고.
아멘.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필요할 때마다 말씀이 가슴에 파고 할렐루야.
아멘.
기록된 성경 끝난 것이 아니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내 가슴에 파고 들어와서 우리가 환경과 운명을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믿음으로 사탄을 이기는 거예요.
아멘.
믿음으로 운명을 극복하는 거예요.
아멘.
셋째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섬기는 자, 섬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아멘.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 너에게 요구하는 것이 뭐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 모든 대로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따라, 따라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고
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대충대충 섬긴 것이 아니요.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너 하나님을 여호와를 섬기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셔서 우리의 운명을 변화시키는 우리의 모든 환경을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레마 말씀과 우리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찬송이 있지 우리 복음성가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있어요. 온 세상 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주시는 믿음, 하나님 주시는 자원이에요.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부터 말합니다. 너희가 내 말을, 내 말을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섬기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섬기면, 시작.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여호와를 섬기면, 섬기면, 섬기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자원을 주신다 이 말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말하기를 오직 그를 경외하고 경외하며 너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을 섬겨, 진실하게 섬겨라. 과거에 너를 돌봐주신 하나님을 돌봐주신 그 큰 일을 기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는 거예요. 과거에 나에게 베푸신 그 은총을 생각하여 앞으로도 더 하나님 열심히 섬겨라. 그래야만 내가 내 자원이 될 것이다. 삶의 자원. 할렐루야.
아멘.
마지막으로 순종하기 힘들 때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께 우리에게 자원이 되주시고 하나님의 지혜가 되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되주시고 말씀이 가슴에 파고드는 레마가 되셔서 레마를 붙잡고 나갈 때 하나님 거기에 더, 더 믿음, 하나님의 믿음을 주셔서 우리의 삶을 뒤바꾸는 놀라운 역사 나타날 줄 믿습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십육 절 오늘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려고 행하라고 네게 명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지켜 행하라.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신명기 이십육 장 십구 절에 말합니다. 자, 그 말씀하신 대로 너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하나님의 성민이 되었어요. 뛰어나게 해주시오. 하나님의 칭찬과 명예와 영광으로 채워주시오. 어떨 때? 순종하기 힘들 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힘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 우리를 크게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나님의 영광에 함께하고 만민족 위에 뛰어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리라. 신명기 삼십 장 이 절에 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것을 온전히 따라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여호와 명을 말씀을 순종하면. 시작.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우리가 이 네 가지를 열심히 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문을 여셔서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의 지혜, 레마 말씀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실제로 변화시키는 믿음으로 주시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 힘을 다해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힘을 다해 뜻을 다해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자원이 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주님, 무화과나무가 말라버렸나이다. 내가 너에게 말, 내가 너에게, 너에게 말하노니 하나님을 믿음을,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의 믿음을 받으라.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믿음을 받으면 이 나무가 이렇게 되는 것도 가능하고 앞에 있는 남산이 인천 앞에까지 이사 옮겨지는 것도 가능하다. 이거 뭐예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초자연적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온 능력, 하나님이 준 자원으로 내 삶을 운명을 바꾸리라. 환경을 이리라.
하늘의 지혜와 자원, 레마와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사탄을 이기고 복된 행복한 삶을 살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축복하십니다. 그것이 주님의 뜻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고 이 땅 육신을 없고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제자에게 보여주신 것이고 원하신 거 그렇게 삶 속에서 보여 나타내 주셨어요. 그럼 우리는 온 마음을 다하고 시작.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 다하고 성품 다하여 힘 다하여 우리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합시다.
성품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우리 구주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합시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무화과 한 나무를 희생시켜서 믿음의 역사를 친 우리의 실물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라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라. 하나님의 믿음을 가질 때 너의 삶 속에 창조적인 역사가 나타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오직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자원이 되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레마를 주시고 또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고 악한 것을 이기고 살아가는, 또 주님 오실 때 나팔소리를 듣는, 휴거 나팔소리를 듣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